이게 왜 되지? 나 지- 저 지금 마, 어, 마우스 움직인다.
어, 가끔씩 상점에서 클릭이 안 됨.
그 너무 고인물이 됐다는 생각.
<laughs> 아, 이거 잘하면 가능인데.
근데, 근데 저희가 이거 오 대 일을, 오 대 일을 그나마 버티고 있다는 것부터가 이미 고인물이라는 걸 증명되고 있음.
네. 이미 고였다는 거.
네.
아, 솔직히 왜 자꾸 우리 변수에 죽지? 어, 저 빠른 일 티어 맞출까요? 쟤들 빠른 러시 안 오네, 이번 판.
오케이, 오케이. 러시 안 오네, 진짜로. 아, 나 진- 진짜로 이거 마우스가 계속 계속 껐다 켜짐.
네, 어, 근데 러시 안 오면은 쌉 가능인데?
저 지- 잠시만, 저 지금 마우스가 이상해짐.
어,
마우스가 잘, 살짝 안 움직여짐.
어, 마우스 선 뺐다 꼽아보셈. 상대 오고 있는데.
어, 잠시 나 그럼 어떡하냐, 이거.
마우스 선. 아니, 리퍼님 마우스가 고장났어. 아니, 얘들아, 내 말 좀 들어. 아, 맞다.
아니, 나 지- 이거 왜, 이, 이거는, 이거는 솔직히 마우스 차이. 이건 마우스 차이. 일단 제가 방금 쓰던 침대 맞고, 이거 바로 갖고 오고.
아, 오 대 일이면 자유라떼도 추가해서.
그리고 이거 어차피 저희 초반에 위쪽으로 가도 됨. 그러면은, 그, 어, 막, 막은 거임.
예.
이거 조금 저희가 쓴, 괜찮게 쓴 거임. 방금 동생들한테 인성질 당해가지고, 야, 진짜로.
이 판 이기고 인성질 냅시다.
어,
얼마나 못하면 오 대 일로 발리냐? 하면 오 대 이로 발리냐? 하면서.
오케이, 오케이, 그거. 얘 지금 그리고, 어, 자원 먹고 있음, 지금.
쟤네 자원 먹고 있는 듯.
예, 이- 네, 다이아 먹고, 그 다음에 이제 중간, 또 조금씩 정념 해, 정련 좀 해야 돼.
우리 다이아 먹으러 가야 됨.
이걸 왜, 왜, 왜 그냥 비기고 있는지 도저히 모르겠네.
응. 네, 어? 또 나무갑 사, 또 나무갑 살 때 엄청 많이 모아서 삼. 오십 개만 모으면 되는데.
여기서 인성질하고 있는데. 아니, 여, 여기서 인성질하고 있는 죽음.
죽여요. <laughs>
<laughs> 아니, 인성질을 왜, 아, 저, 니마, 여, 여, 니마 여기 지금,
아, 도와주러 왔음.
아, 저 죽, 죽음. 아예, 많이 있었는데, 이거.
아,
아, 아, 아.
까비. 다이아도 있었는데.
어, 얘, 얘네 오고 있음.
어, 나이스 개꿀.
어,
어, 왔음.
나이스.
나이스.
어, 니마, 아직 한 명 있음. 이걸 막네, 근데. 이상하게.
이게 왜 막네, 근데?
이게 왜 막아지는 거지?
아, 죽었다.
아.
괜찮아. 아직까지. 저 지금 버그 걸림.
어? 왜 자꾸 버그가?
무한 투명, 무한, 무한을, 무한적으로 투명, 투명 때 그 느낌 있잖아요. 그게 들리는 버그.
그게 뭐지?
아, 진짜로. 어, 얘, 얘네, 얘네 오는 중, 얘네 오는 중.
일단 저 일 티어 샀음.
아, 나 죽었다.
두 명 컷, 두 명 컷.
오케이. 어, 아, 얘, 얘네 또 저거 한다. 아, 하지 마라.
저 죽었음. 아, 나 키트 안 끼고 있었구나, 니마. 저 알고 보니까 키트, 안- 키트를 안 끼고 있었음.
아하, 오케이.
예, 철 사십 개 낭비 감사하고요. 어림도 없죠.
어림도 없지. 심지어 얘, 얘네 이거 위치도 몰라, 지금. <laughs> 뭐라 꽁꽁 숨겨둬가지고.
어, 저 철갑 가능함 좀 있으면.
오케이.
철 좀 몰아주셈.
오케이. 이제 그냥 놓고 돌진하네, 얘네.
아, 한 명씩 돌진하면 이길 수 있겠냐?
이렇게 오자, 한 명, 한 명 온. 근데 그냥, 그냥 떨어뜨리면 제가.
<laughs> 어, 예.
아니, 이게, 이게 왜 되고 있지, 진짜로?
어, 저 철갑임.
오케이. 좋, 좋다, 그러면.
아이고, 이긴 거, 이겼나? 아닌데, 다섯 명이라서 방심하면 안 됨, 상대가.
아직, 아직, 아직 방심하지 말고 그냥 중앙이나 털어, 털어야 돼.
예. 상대가 이미 중앙을 아주 많이 먹어서.
중앙 털고, 그, 그거, 그거 때문에 빌, 불리해질 수도 있음. 아, 근데 이게 왜 되지? 진짜 신기하네, 근데 이게.
예.
왜 다 발리고 있지, 우리한테? 아니,
심지어 내가 불리한 사, 사람도 일 대일로 그냥 사십 피 남기고 이김. <laughs> 진짜 뉴뉴비들이네.
진짜.
아, 저 템 날림. 지성. 아니, 근데 와봤자 의미가 있음? 지금 우리 집 와봤자.
우와! 방금 솔직히 깨질 뻔했다.
와, 진짜 죽여, 진짜. 와, 위험했다, 방금.
예.
정말 위험했다. 어, 저 근데 상, 상대팀 한번 부시러 가볼까요? 그냥?
아, 지금은 안 됨. 아직 에바임.
아니, 부실 수 있을 것 같은데. 상대가 이거 너무, 너무 그, 바, 방어력 그거 한 개 초라해 보여가지고. 이, 님이 이거 중앙 먹, 먹고 있으삼.
네, 님이 먹고 있으삼.
아, 오케이.
제가 여기 지키고 있을게요. 제가 좀 더 지금 템이 좀 더 좋으니까.
오케이. 아, 얘네 근데 진짜로 얘네 엄청 많이 먹었네. 운 좋으면 이기고, 안 좋으면은
판은 가능인데 레알. 초발러시 두세 번 막으니까 조금 쉬워졌음.
인정. 근데 에메랄드 하나 있음.
아니, 방장은 조금 잘함. 솔직히.
방장에 살짝 그, 그, 저기 다
어, 한 명 철갑 나왔네.
일단, 일단, 일단 도망가죠, 저는. 저, 저는 일단 도망갈게요. 님이 저거, 저거 제가 에메랄드 줄 테니까 님이 그거 쓰삼.
오케이.
어, 한 명 왔다, 한 명 왔다, 한 명 왔다.
아, 로임 상관없음. 무갑 무갑.
여, 여, 여기 이거 에메랄드 네 개. 이거 가지고 그 만드삼.
오케이. 티엔티나 조금 사왔는 듯.
티엔티요?
아! 다이아 다 날렸다.
어,
양털 없어가지고 망했다. 일단 버릴 때, 예, 일단 칠 때 거의 다 뿌렸거든요.
걔, 걔도 괜찮아, 아직.
열한 개 있었는데 다섯 개밖에 안 줌.
어, 근데 다섯 개도 좀 많이 힘든데.
아, 쌉손인데.
너무 쉬우면 푸는데, 이거. 근데 그럼 제가 이제 상대 가서 한번 부시, 부셔볼게요.
어? 예. 아니, 아니야. 아, 그럼 발릴걸요, 아마?
아니, 근데 저 진짜 부실 마음이 있어, 이건.
어? 니마 저 도도 먹음.
어, 너무 좋고. 이번 저희 근데 부시, 부실 마음이 있음.
가능인데?
부셔볼까요?
네네네.
오케이, 그저, 그, 이거 부시면 곧바 이기는 거다, 진짜로.
오케이. 네.
이제, 저 이제 갑니다. 러, 러시 갑니다, 이제.
네.
님이 그 기지 좀, 어, 방어해주삼.
지금 에메랄드 네 개만 더 있으면 다 갑.
나 다갑인데? 다갑임. 게임 끝나는 것 같음.
아, 뭐, 못 끝냈다, 못 끝냈다. 이게 너, 너무, 어, 그, 다리가 너무 애매하게 들어갔다, 이거.
아. 니마 저 다갑임.
오케이.
다갑의 철검의 도도. 님도 이제 다갑 맞춰드림. 아, 인챈트도 슬슬 사야겠네.
아, 죽었다. 이프한테 죽었다.
어? 우리 침대 까지고 있음. 좀 가서 막아주셈.
아, 아, 오케이.
또 로이 그놈 방어도 좀 신경 써야겠네.
아, 오케이. 일단 처치했음.
오케이.
한 명 더 오는 중. 아, 자, 잠시만, 나 렉 걸린다. 오케이. 괜찮았다.
어, 보호 사드림.
오케이.
날카 살 거요, 보호 살 거요? 날카 낫지.
네. 이거 무조건 깬다. 백팔십 퍼센트.
어. 아, 뭐야. 나 떨어져 죽음. 내, 내 철검.
<laughs> 이거, 안 돼. 근데 이거, 이번 거 백팔십 퍼센트 방어, 이거 백팔십 퍼센트.
오케이. 이건 쌉 가능. 오 대 이가 된다? 크크루, 쿠크루, 빙뽕. 빵뽕. 후반전만 가도 우리가 이길 것 같은. 근데 굳이 이렇게 위협적이게 안 해도.
네. 부심! 부심! 이걸 부신다, 내가? <laughs> 아니.
저 옴.
오케이. 이걸 부셨다.
남은 애들 죽일게요.
오케이.
아니네. 에메랄드 여덟 개 있었네. 에메랄드 여섯 개 있었음, 애들.
설마, 설마, 이걸, 사- 상대가 이걸 지나?
<laughs>
그리고 한 명, 한 명 오고 있음, 저, 저희한테.
예, 솔직히 아무것도 못함, 이제 두 명이면. 그 위에 때려봤자 얼마 부사지지도 않는데.
<laughs>
니, 니마 이거 유튜브 각으로 쓰는 거 어떤?
저 지금 이미 촬영은 촬영 중이었음.
예, 저도 촬영 중임.
일단 저거. 와, 이걸 이기네.
와, 방장 약점 올려주러 가자.